あ、かわいい。これ何？ミーアキャット。ちっちゃい。
ミアキャット？
うん、ちっちゃい。かわいいじゃん。ミーアキャットちょっと。
うん。ライオン。
これなんだ？
これコアラ。
かわいいじゃん。自分の部屋に持って行って飾っときな。
で、いろいろミアキャットとかもあって、
지금 라이온 하고 있는 거야?
で、こうライオンで、ここ。
또 판다. 아, 판다 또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이제 판다랑 뭐야 얘? 토무식 토무소.
가지.
어, 이제 두 개 남았네. 이건 너가 해.
これがこんな太いのは
이렇게 아, 앞에 더 있어.
コアラ。
와, 많구나. 잘 샀네 이거, 그지? 잘 샀다. 어, 아주 재밌게 노네.
足だけだ。で、どうすんだ？
で、あ、置いといて、置いといてやるよ。で、うん。
和食？和食のえっと
隣エビそばじゃない？うん。こんにする。うん。ハーフサイズかいっこサイズか。
うん、これでいい？いや、だってこっち選んでた。
それハーフ、半分大きさ。うん。ママだからどうしようかな。いいよ。
カレーライス、カレーライス、カレーライス。パカラパカラグルカラグルカラグルカラパカラパカラパカラグルカラ。
こちらがカレー。はい、こっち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上ね。これ何これ何？
しょ、生姜。
いただきます。
このイルミネーション見よう。
上野にあるんだっけ、イルミネーション。
あそこにイルミネーションあるんじゃん、光ってる場所。
あれはでも、
だからそっちに行くんだよ。
うん。これ拾って。あ、もう一個。うん。ありがとう。あとこれとか見たい。ミスターグレイ。
見たくない。
ヨーロッパのやつね。なあ。
できるので自分でやってみてください。で、使い方説明しますね。
どここですか？
いちばんで。いちばん押してから。
いち。さっきと同じ。
いち。
같이 가。元気だね、あなたたちは。
走る動物は？いちイモリ、にカバ、さんパンダ。まだしちじ。あへが。
行くの？そこじゃないよ。元気だな。そこでさ、やるよりは。
そうだよね。反省した。反省したから買うね。 <laughs> 反省したから買うね。これもアヌビスさんだし。この中ではアヌビスが一番好きだ。うん。たのを見ようか。はい、それと、次、これ。
한 명씩 할까?
マスカ。
한 명씩 각 한 명씩?
じゃあまず
일 호가 산 거는 이거. 이건 왜 샀어?
나의 방에.
나의 방에?
내 방에?
내 방에?
내 방에.
<laughs> 벽에 붙이려고 샀어요?
네.
이게 무슨 그림인지 기억나?
고호의 그림이에요.
고호 그림 이거 노란 집. 박물관에서 살아난 기념품 안 사고 뽑기를 한 건데 별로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모띠. 뭐, 나는 이거.
결국 별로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얘는 뽑아서 얘는 뽑아서 악어가 나왔는데
그래, 그래. 이거는? 이것도. 이거도 이거 이거도 이거도 이거도
거북이가 있었는데 거북이는 벌써 잃어버렸죠. 집에 오기 전에 이미 잃어버렸어요.
그래 그래.
똑같은 건데 사이즈가 작은 걸로 이호는 골랐어요. 그리고 미라전에서는 사고 싶었는데 무서운지 아무것도 안 사더라고요. 책을 사고 싶었는데 책도 못 샀고 기념품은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었지.
아니, 이거는
있었어? 이거는 마음에 들어서 했는데 미라전에서는 기념품이 마음에 드는 거 없었지.
티셔츠?
티셔츠? 미, 미라전에 티셔츠가 있었어?
티셔츠?
이 고호 티셔츠 아니야?
있었어.
그럼 티셔츠 갖고 싶었어? 미라전에서? 무섭지 않았어?
아니, 밀라라고
응.
써가지 써고 있는 티셔츠.
어. 써있는 티셔츠?
써있는 티셔츠.
미라라고만 써져 있었어? 그림은 없었고?
그림은 있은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어.
가까이.
비싸서?
티셔츠는 오천
오천 원이나 했어? 티셔츠가? 헉, 비싸긴 비싸구나. 오천 원이나.
아니야.
이거는 제가 산 마스킹 테이프.
테이프. 예? 이거를 이것을 이렇게
예, 엄마. 응, 응.
이렇게 붙여서
붙여서 붙여서
응, 응.
어.
바닥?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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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닥 아니야. 바닥 아니야. 어디야? 바닥에 붙일 거야?
아니
벽에 붙일 거야.
벽에 붙일 거예요. 그것도 내 반.
그것도 네 방에만 붙일 거야?
이 호반에
이호 방에.
이것도 이 호반에.
이호 방에.
이거를 사용해서 방에 붙일 거예요.
이건 고호인데 어떤
アホがねって言わないでよ。
고호 그림이 거예요. 응.
이건 내가 좋아하는 것.
없어.
이거 입에
입에 노랑색.
슉. 다시 여기다 이벤기가 있을 건데. 아, 같은 거 됐네. 아, 오케이.
기도기타대 부주.
아니고 동물의 악어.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야.
밀레라든지 또 온다니까 유명한 화가가 화가 작품 또 올 거야. 여러 개를 봐야지 너가 좋아하는 화가가. 그냥 같은 데다 붙여.
여기 여기
여기에 이제 미술관 갔다 와서 산 작품들 계속 붙이자.
그렇게
이게 길이가 다 다르니까 안 예뻐서 길이를 다 맞추려고 지금 조정하고 있어요.
ここにあったらいいじゃん。 出た 出た出た出た。
붙여서 더. 이게 전부 다
하고 있어. 여기까지.
북스탠드인데요. 전 장봐온 날 소분해 하거나 야채를 다듬어서 지퍼백에 넣어서 보관하는데 지퍼백을 세워서 보관하려고 북스탠드 두 개를 사왔어요. 냉동실에 넣어서 사용할 거예요. 펜타테이오 포켓도 펜타테에 끼워서 쓰는 포켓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클립이라든지 이 작은 포스트잇들, 그리고 지우개가 작아진 것들, 연필 작아진 것들을 연필꽂이에 넣으니까 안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 일 호 거, 이 호 걸로 해서 두 개 구매해 왔어요. 이건 현재 일 호가 쓰고 있는 펜 케이스인데요. 보다시피 뭐 안에 연필 캡, 더 뭐 작은, 여기는 더군다나 포켓이 좀 작게 돼 있거든요. 작게 이런 것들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도 정말 작은 물건들이 가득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정리를 하려고 얘를 사와봤어요. 정리 좀 하면 여기다 달고 이거는 작은 뭐 지우개 고요. 여기 그래서 이런 캐릭터 지우개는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이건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작아진 연필들을 몇 개끔 필요 없는 이런 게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이거는 이따가 다른 데 보관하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책꽂이. 털로 된 책꽂이 다섯. 심플하고 간단한 걸로 사왔어요. 디자인적으로 예쁜 거는 얼마든지 많이 있는데 문제집 같은 큰 책이라서 작은 거는 그 힘을 좀 못 받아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나무로 된 건 예쁜데 두께가 있잖아요. 그럼 그만큼 책꽂이에 책을 한 권이라도 조금 더 실용적으로 얇고 크고 단단한 걸로 다섯 개 사왔어요. 학교 연락장이랑 프린터물을 넣는 봉투예요. 일 학년 때 같이 단체로 다 사는데 큰 애는 일 년 정도 쓰니까 이 끝부분부터 이게 해져서 구멍이 나더라고요. 일 호는 벌써 이게 세 개째예요. 아이의 성격에 따라서 물건이 해지는 정도가 역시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오늘 일 호가 가져온 연락장인데요. 보시다시피 구멍이 났고요. 이 옆에 부분도 이미 찢어졌어요. 뭐 지퍼는 안 잠그고 다니고요. 이게 연락장인데 연락장이랑 잡다한 것들, 지라시 같은 것들 이제 다 넣어서 가지고 오는 가방이에요. 봉투? 근데 <laughs> 이것도 성격인데 앞에 있는 다 쓴 부분은 찢었어요. 이것도 성 도장이나 스티커나 귀여운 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 담을 거예요. 일단 뭐 연락장은 학교에 가져가고요. 이 나머지 프린터는 이제 제가 확인해서 버릴 건 버리고 테스트한 거 체크하고, 이거는 달력 같은 거, 천문 달력 신청하라고, 신청할 사람들은 이 안에 이제 뒤에 이름이랑 현금을 넣어서 학교에 가져다 주면 이걸 이제 살 수가 있어요. つけたまま開け閉めできるマグネット小物入れ. 뒤에 자석이라서 붙인 다음에 이렇게 열면서 안에 있는 작은 물건들을 하나씩 꺼낼 수 있는 건데 네 개를 샀어요.
立体系マスクブランケット 끼워주면 것 같아요. 일주일치 약을 넣어놓은 약 케이스예요. 이 안에 월화수목금토일 스티커도 있고요. 저는 이렇게 한번 뜯은 거? 한번 뜯은 거는 백에 넣어서 겉에 어떨 때 먹는 약인지 뭐 약 이름이랑 나이별로 하루에 몇 알 먹는 건지를 넣어서 지퍼백에 보관을 하거든요. 약통에 그냥 넣으니까 얘가 잘 쓰러져서 이걸 넣으려고 구매했어요. 이브이는 안 먹었는데 로키소닌이랑 아세토미펜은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지퍼백에 안에 들은 거 남아있는 약이랑 보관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려고 해요.
접시 콘센트랑 병 종류랑 알루미늄 캔 종류를 같이 넣었는데 조금 더 사용하기 쉽게끔 하려고 한번 사봤어요. 이게 저희 이렇게 있는데 봉지를 싱싱해서 주고요. 병 그냥 뿌려서 쓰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저번에 쓰던 게 안 닫혀서 바꾸려고 새로 사왔어요. 이거는 계량컵 이백 씨씨부터 이 점 오 씨씨까지 다 할 수 있어서 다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바꾸려고 하나 샀어요. 가세로 스폰지 홀더. 저는 스폰지를 이 싱크대 벽 쪽에다 붙일 수 있게끔 쓰고 있었는데 그 스폰지 예전에 붙였던 거는 백엔샵에서 썼던 스폰지는 잘 붙는데 제가 따로 구입한 스폰지를 그걸 붙였더니 스폰지 재질이 같이 떨어져 나가서 붙어서 굉장히 더러워졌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다른 걸로